두 번째 발제로 동계스포츠의 과학 지원과 성과에 대해서 한국스포츠개발원의 송주호 박사께서 20분간 발제를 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송주호 박사님은 한국스포츠개발원 책임연구원이시고요. 대한아이스하키협회 경기력 향상위원이시고 대한빙상경기연맹 스포츠과학 TF위원으로 이번에 과학지원에 아주 일선에서 애를 많이 써주셨습니다. 20분 발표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예, 한국스포츠개발원의 송주호입니다. 사실 제 소속이 오늘부로 아마 쓰는 게 마지막인 것 같습니다. 오늘 오전에 또 저희 명칭이 변경됐다라고 저도 보고를 얘기를 들어가지고요. 또 이 구성원과 관계없이 좀 이런 내용이 돼서 좀 안타까운 마음에서 이 자리, 뭐 이런 자리에서 말씀드리기 좀 뭐하지만 하여튼 답답한 마음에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일단 감정을 접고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사실 개인적으로 여러 장소에서 많은 발표를 해보았습니다만 오늘 이 자리가 가장 의미 있고 뜻깊은 자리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렇게 의미 있는 자리에 발표하게 될 그 기회를 마련해 주신 그 한국 언론, 체육 언론인 회장님 이하 관계자분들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발표 내용의 구성은 그 스포츠과학 그 지원 개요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고요. 그다음에 평창올림픽을 대비한 그 스포츠과학 지원 내용과 그 성과로 이렇게 구성해 보았습니다. 사실 그 주어진 시간이 좀 짧은 관계로 이 지원 내용은 이 큰 그 프레임만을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또한 그 이 체력이나 이런 심리 지원 내용은 이 제 전공이 그 아니고 또나 저 지원 분야가 아닌 관계로 이 소개 차원에서 이 말씀드리는 점 그 양해 바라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스포츠 현장에서의 그런 기술 향상은 아마 다 아시겠지만 중요한 게 바로 올바른 진단과 평가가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방법은 지금까지 이 지도자의 그런 식견과 경험, 지식 등이 한 80에서 한 90% 차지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10에서 20% 공백을 과연 어떻게 메꾸느냐? 바로 스포츠 과학 지원이라고 생각됩니다. 영상, 기술 분석 또는 체력 또는 그 심리 등의 스포츠 과학 지원에 따라서 이 메달 색깔을 바꿀 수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최근 그 엘리트 스포츠 그 국제 경기력 평준화에 따라서 이 스포츠 과학은 선택이 아닌 필수적인 요소로 그 스포츠 강국뿐만 아니라 모든 국가에서 스포츠 과학에 대한 지원을 강화하고 이 고도화를 추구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그 KISS는 저희 그 약칭입니다. KISS는 국가대표팀의 스포츠과학 지원 요구 증가에 따라서 15년 말부터 그 문체부로부터 그 예산 지원을 받아서 국가대표 그 현장 밀착형 스포츠과학 지원팀의 그 운영 체계를 구축하여 그 통합 지원 시스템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그 영상 기술, 체력, 이 심리 분야의 토탈 케어 방식으로 효율적인 관리 및 그다음에 그 통합 지원 시스템을 구축하고 2년 주기의 동계, 하계 올림픽과 아시안 게임을 대비해서 종목별 국가대표팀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지원 인력으로는 보시는 바와 같이 밑에 하단에 스포츠과학실 연구위원 20명과 밀착지원팀 석박사 연구원급 25명으로 구성돼서 주요 그 지원 종목을 선정해서 현장 밀착 지원을 통해 경기력 향상에 노력을 기하고 있습니다. 특히 그 이번 그 평창 동계올림픽을 대비해 국제대회 경기력과 또는 그 메달 가능성 또 개최국 이점 등을 고려해서 연맹과 또 종목별 그 국가대표 지도자, 그다음에 KISS 연구위원 간의 그 협의를 통해서 스피드 스케이팅, 쇼트트랙, 그다음에 봅슬레이, 스켈리톤, 또 알파인 스노보드, 프리스타일 스키 등을 이렇게 집중 지원하였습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은 밀착 지원팀의 그 현장 지원 관련된 그 영상입니다. 잠깐만 한번 보시겠습니다. 지금 본 슬라이드는 그 평창 동계올림픽을 대비해서 그 16년도과 17년도 종목별 경기 그 영상 지원 현황입니다. 우선 그 기술 영상 지원 내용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경기 영상 지원 같은 그 영상 지원 같은 경우는 영상 촬영 수집과 그다음에 분석 그리고 피드백 과정을 거치며 그 각 단계별로 첨단 과학적인 이런 장비와 기술이 사용되었습니다. 종목별 특성을 반영해서 그 지원 형태를 개발하고 또 피드백을 제공하고 또 그리고 그 기술 영상 내에 그 엑셀 그 DB 시트 등을 제작하고 스포츠 그 빅데이터 시스템을 운영하여서 그 지도자나 선수들이 언제 어디서나 그 온라인상으로 그 관련된 경기 영상들을 볼 수 있도록 이렇게 하였습니다. 특히 그 종목의 특성을 고려한 이런 스타트 이 기록 향상을 위한 기술 영상 분석으로 이 봅슬레이와 스켈레톤, 루지 등의 그 종목 지원이 이루어졌고요. 또 초고속 카메라 촬영과 그다음에 선수별 그 탑승 위치나 내지는 탑승 인원 조합 내지는 스타트의 이런 속도 등을 경기력 향상을 위한 이런 변인들을 분석하고 피드백을 하였습니다.
이와 같은 정량적인 데이터는 이 스포츠 과학 교실을 통해서 지도자나 선수 모두에게 이렇게 피드백을 하였습니다. 특히 한 사례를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4인승 봅슬레이 종목 같은 경우 그 가능성을 저희가 확인하고 그다음에 가장 중요한 이 스타트 타임을 줄이기 위한 이 노력을 지속하였고, 또 4인승 종목 같은 경우는 4명이 동시에 썰매를 밀기 때문에 이 가속이 가장 빠른 시점에서 탑승하는 것이 바로 승패의 열쇠라고 할 수 있다고 저희가 생각을 했습니다. 따라서 가속이 가장 빠른 이런 탑승 지점을 선정하기 위해 스타트 이후에 파일럿이 탑승 위치를 1m 이런 간격으로 나누어서 이 탑승 후에 이 기록과 이렇게 비교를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그 결과 스타트에서 7m에서 11m에서 그러니까 7m, 11m 지점에서 파일럿이 이 탑승하는 게 가장 이 빠른 스타트 영역을 나타내었으며, 또 파일럿 탑승 이후에 나머지 선수들은 썰매를 더 이상 이렇게 푸시하는 것보다는 불필요한 이런 동작들을 없애고 순차적으로 이렇게 탑승하는 것이 가속도를 감소시키지 않는 것으로 이렇게 나타나서 이 점을 보완하도록 피드백하였고, 마침 이는 실제 평창에서도 적용됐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번 슬라이드는 작년 4월경에 국내 첫 도입된 실내 위치 추적 장비를 스피드 스케이트 종목에 적용한 이런 장면인데요. 이러한 실시간 분석 시스템을 도입해서 현장에서 즉각적인 피드백이 가능하도록 시스템을 구축하고 또 선수들의 그런 주행 패턴에 대한 실시간 분석들을 실행하였습니다. 지금 본 이 슬라이드는 실제 적용된 내용으로 이 두 그룹으로 나눠서 촬영 및 측정한 것입니다. 대표팀에서는 이 본 데이터, 즉 구간별 속도나 최고 속도, 평균 속도 이런 등 가속도, 심박수, 주행 거리 등을 실제로 피드백 받기를 원했기에 실시간으로 송출할 수 있는 이런 프로그램으로 우리가 재구축하고요. 또 구간별로 선수들이 피드백을 받을 수 있도록 지금 보시는 본 화면과 같이 제공하고 수시로 이렇게 모니터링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였습니다. 다음은 좀 더 디테일한 이런 기술 분석 경우는 3차원 동작 분석을 실시하였습니다. 이에 대한 지원 프로세스는 경기 혹은 훈련 영상들을 촬영하고 또한 이 보시는 바와 같이 DLT 이 통제점 틀들을 세워서 영상을 수집하였으며 프로토콜 내지는 calibration 파일을 제작해서 그 기준점을 생성하고 주요 변인들을 도출하여서 기술 자료를 만들어 피드백을 하였습니다. 이와 같은 3차원 동작 분석은 주로 스피드 스케이팅과 그다음에 이 프리스타일 스키 종목을 대상으로 신체의 각 분절의 좌표점을 설정하고 또한 지금 3차원 이런 스틱 피규어를 구성해서 주요 결정 데이터를 분석하여 피드백을 하였습니다.
이 보시는 이 슬라이드는 이상화 선수의 500m 스타트 기술을 분석한 것으로 그 앞에 제시한 이런 프로세스를 걸쳐서 이미지화된 이런 좌표들이 합쳐져서 그 영상과 CCTV 기억을 만들어서 보다 객관적인 자료를 도출하여 피드백한 것입니다. 이번 슬라이드는 아까 잠깐 서두에 좀 말씀을 본부장님께서 말씀하셨는데, 남자 500m 종목에서의 그 은메달을 획득한 그 차민규 선수의 그 스타트 동작을 3D 분석으로 해서 피드백한 이런 영상입니다. 이러한 그 자료들은 그 5대 이상의 그런 고속 카메라를 통해서 활용을 해서 여러 각도에서의 이런 사출된 결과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이런 과정들을 통해서 화면에 보시는 이 차민규 선수의 그 스타트 시의 그 주요 변인인 신체 자세 변인과 그 다음에 속도, 가속도, 블레이드 각도, 특히 이 kinetic chain, 즉 힘의 연결고리라고 할 수 있는 kinetic chain과 같이 경기력에 큰 영향을 미치는 요인들을 전후 경기력과 비교 분석해서 피드백을 하였습니다. 이러한 그 결과는 단발성, 즉 일회성이 아닌 지속적인 이런 밀착 지원을 통해서 피드백한 이런 결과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앞서 그 설명드렸던 그런 스피드 스케이팅과 같이 그 하프파이프, 슬로프 스타일도에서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적용을 하였습니다. 다음은 그 체력 그 지원 내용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그 첨단 장비를 활용해서 종목별 1RM을 측정 등을 통해서 훈련 및 컨디셔닝 프로그램을 제공하였고, 또 선수들의 그런 기초 및 전문 체력을 측정 평가하여 그 종목별 맞춤형 그 훈련 프로그램을 제공하였습니다. 또한 그 종목의 그 특이성에 따라 사용되는 근육의 유형이 다르기 때문에 그 획일화된 이 프로그램보다는 이 종목에 맞는 체력 및 훈련 프로그램이 요구되었고, 또 이에 따라서 그 이 훈련 시 전후 향상도 평가 및 이 피드백 시스템을 구축하였습니다. 보시는 그 슬라이드는 체력 지원 그 프로세스입니다. 예를 들면 우선 그 종목별 간담회를 통해서 그 이 요구 사항들을 파악한 후에 그 다음에 지원팀과 또 지도자 협의 과정을 거쳐서 항목이나 측정 항목이나 아니면 일정 등을 선정하고, 또 체력 측정 후에 그 결과를 스포츠 과학 교실을 통해서 피드백하고 또한 지속적인 이러한 모니터링을 통해서 수정 보완하였습니다. 체력 향상 지원뿐만 아니라 빠른 그 피로 회복을 위한 컨디셔닝 프로그램도 제공하였습니다. 특히 봅슬레이나 스켈레톤 종목은 이 동적 회복 및 그 냉침수법 후에 이런 젖산 농도 측정 및 비교 등의 그 지원이 이루어졌습니다.
특히 지금 보시는 이 바이브레이션 장비를 통해서 적용한 것은 그 1차 시기에 비해서 2차 시기에 스타트 기록이 저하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그 올림픽을 대비해서 정기적으로 이 100m 그 필드 테스트 및 또 평창 슬라이딩 센터 연습 시에 이 바이브레이션 장비를 현장에 비치해서 그 수시로 이렇게 그 인터벌 기간에 사용을 했습니다. 이러한 결과 기존의 그 1차 시기에 비해서 2차 시기 기록이 저조했었는데 이 바이브레이션이 적용 후에 한 30m 구간까지 그 0.14초 단축되는 이런 결과를 보였다고 합니다. 다음은 그 스피드 스케이팅 선수들도 마찬가지로 앞서 제시한 이러한 프로세스에 의해서 등속성 근력이나 또 무산소성 파워, 지금 물론 이제 단거리, 장거리 따라 차이가 있겠습니다만 이 종목 그 특이성에 맞는 체력 지원 자료를 제공하였습니다. 다음은 그 심리 지원 내용으로 이러한 그 첨단 과학 장비를 활용한 훈련은 우선 그 타이밍 그 향상 훈련으로서 이 선수들은 일정한 자극을 보고 반응을 하는 이런 훈련입니다. 이 훈련은 그 1000분 1초까지 그 선수 앞 그 모니터에 제시된 그 타이밍의 그 정확성 유무를 실시간으로 이렇게 제공받게 되는데요. 그 왼쪽 그 이 표에 보시는 그런 표는 그 일주일간 그 입촌했을 때 제공하였던 프로그램이고요. 그 아래의 사진들은 이 설상 종목 사상 첫 그 메달을 딴, 은메달을 딴 그 이상호 선수의 그런 훈련 장면입니다. 그 오른쪽 그림은 그 피드백을 제공하는 프로파일로 그 결과를 살펴보시면 이 사전에 비해서 그 훈련 마지막에는 타이밍 능력이 향상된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로는 그 실시간 뉴로 피드백 훈련입니다. 이는 그 양궁 대표팀들이 16년 이후 때 적용한 프로그램을 좀 활용한 것인데요. 왼쪽 그 그림 같은 경우는 스노보드 선수들이 뉴로 피드백 훈련하는 장면입니다. 이 훈련을 위해서 선수 개인별 영상을 수집하고 또 이 음성 파일만 따로 이렇게 추출을 했습니다. 이렇게 추출한 음성을 선수에게 제공하였고 또 약 한 10회 이상의 그런 심상 훈련 후에 실시간 뉴로 피드백 훈련을 진행하였습니다. 선수들은 이런 심상 훈련 시에 불안을 느끼게 되면 그 실시간으로 이런 진동, 그 피드백을 제공받고 또 어느 순간에 불안을 느끼는지를 이런 파악하고 또 이를 그 상담 등을 통해서 조절하는 이런 훈련을 진행하였습니다. 심리 측정 및 이번 슬라이드 같은 경우 분석에서는 그 경기력 지원팀 그 심리분과에서 사용하는 이런 검사지 툴을 사용하여 검사지 측정을 하고 또 이 개인별 프로파일링을 선수에게 제공하였으며 이 결과를 토대로 심리 상담에 활용을 하였습니다.
이번 슬라이드는 그 봅슬레이 팀에 적용한 훈련 내용으로 그 뉴로피드백을 활용해서 코스 심상 훈련을 진행하였는데요. 그 알파인 스노보드 팀과 마찬가지로 타이밍 향상 훈련을 진행하였습니다. 또한 봅슬레이의 경우 그 일정한 그 시합 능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선수 개인별 이런 루틴을 설정하고요. 또 이를 토대로 그 행동 루틴 측면에서 연습과 시합에서 한 96%의 일치성을 보였습니다. 이상으로 그 지원의 내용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고요. 그 이번 평창 동계올림픽에서 그 대한민국 같은 경우 즉 금메달 5개, 은메달 8개, 동메달 4개로 총 17개의 메달을 획득하며 이 종전 그 최고 기록인 2010년도 그 밴쿠버 올림픽의 그 14개의 메달 획득 기록을 이렇게 경신했습니다. 무엇보다도 서두에도 잠깐 뭐 언급이 있었는데 쇼트나 스피드 스케이팅 일부 종목에서만 치우쳤던 메달 획득을 벗어나서 그 메달 불모지였던 이런 썰매 종목이나 설상 종목을 비롯해서 뭐 비인기 종목이었던 이 컬링에서도 처음으로 메달을 획득하며 이 메달 종목이 다양화된 것은 커다란 이런 성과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저희 그 키스는 이런 그 메달 획득 가능성이 높은 종목 및 그 개최국 이점 종목 등 총 이런 그 네 종목, 즉 스피드, 봅슬레이, 스켈레톤, 알파인 같은 경우 선택과 집중에 따른 이런 그 프로젝트 지원 결과 총 10개의 메달 획득하는 데 기여한 것으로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마무리를 하면서 몇 말씀만 드리면 이 동계 종목의 그 경기 특성상 국외에서 이렇게 전지훈련, 즉 하계와 동계 종목에 대한 차이가 좀 없지 않아 좀 있습니다. 또 지원 이 비시즌과 또 시즌 간의 그런 경과도 상당히 좀 차이가 좀 있고요. 그래서 시합이 외국에서 많이 이렇게 진행이 되기 때문에 저희가 밀착 지원을 하는 데는 어느 정도 좀 한계가 좀 많이 있었습니다. 물론 이제 인력이나 예산 부분도 있었고요. 그래서 이런 평창올림픽에서 이런 성과의 그런 경기력을 꾸준히 유지하기 위해서는 향후 경기장을 최대한으로 이렇게 활용하는 동시에 또 이 인프라, 즉 상비군 제도 등을 통해서 인프라를 구축할 수 있는 지속적인 이런 지원과 관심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따라서 저희 키스에서는 이런 국가대표 현장 밀착형 스포츠과학 지원 사업을 지속적으로 수행할 예정이며 그 훈련 및 시합상 현장에서 보다 좀 더 체계적인 이런 스포츠 과학이 접목될 수 있는 이런 토대를 마련할 것입니다. 그 이를 위해서 이 종목별 특성에 대한 심층적인 이런 연구와 지원뿐만 아니라 이해가 필요하기 때문에 이 경기 종목 연맹과 또 각종 지도자들과의 끊임없는 이런 네트워크를 형성하고 스포츠 과학 지원이 정착될 수 있도록 그런 시스템을 구축해 나갈 것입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송주호 박사님.
독일 같은 경우에는 소치 올림픽 때부터 Plan X라는 그런 그 계획을 가지고 그 성과가 이번에 메달을 31개, 또 우리나라는 지금 지표가 모르겠습니다. 제가 확인해 봐야 되겠지만 4위에서 8위까지가 독일 같은 경우는 43명이라고 이제 자기네들이 이제 이미 발표를 했는데, 우리나라는 보면은 하계든 동계든 그 금메달, 금운동만 이렇게 집계를 하고 그 밑에는 집계를 잘 표시를 안 하는데, 그런 것들이 독일 같은 경우는 IF라든가 또는 그 뭐 FES 그 스포츠 과학 시스템을 개발해서 적용한 성과라고 이렇게 신문지상에 이렇게 발표를 한 거를 알 수 있었습니다. 일본 같은 경우도 내셔널 뭐 트레이닝 이렇게 해가지고 뭐 300일 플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스포츠 과학에 대해서 접목하고 그걸 받아들이지 않으면 세계적 성과를 못 낸다는 게 이제 주류인데, 그런 측면에서 우리가 한국 스포츠개발원의 스포츠 과학의 기반이 정말 이번에도 좋은 밑거름이 됐지 않나. 하여튼 애 많이 쓰셨습니다. 감사합니다.